저림증이 시작되고 있다는 충격적인 신호. 일. 일시적인 혈액순환 장애. 오랜 시간 같은 자세 즉 다리 꼬기, 팔을 베고 자기 등. 자세를 바꾸면 곧 회복됨. 다리가 저려서 잠에서 깬 경우. 이. 신경 압박 또는 손상. 디스크, 척추관 협착증, 말초신경 압박 즉 손목 터널 증후군 등. 특정 부위만 지속적으로 저림. 손끝이나 발끝이 계속 찌릿한 느낌. 삼. 당뇨병성 신경병증. 고혈당으로 인해 신경 손상. 양쪽 손과 발끝이 저리고 감각이 무뎌짐. 당뇨 환자가 양말 신은 것처럼 감각이 둔하다고 표현. 사. 비타민 결핍. 비타민 비원, 비식스, 비트웰브 부족. 전반적인 피로, 근육 약화, 저림 동반. 영양 결핍 상태에서 손발 저림. 오. 뇌신경 문제. 뇌졸중, 뇌종양, 다발성 경화증 등. 한쪽 얼굴과 몸만 저림, 말이 어눌해짐 등 동반. 즉시 응급처치 필요. 그럼 언제 병원에 가야 하나? 오래 지속됨 즉 수일 이상. 밤에도 저려서 잠을 못 잠. 한쪽만 지속적으로 저림. 근력 저하, 마비, 언어 이상 동반. 소변이나 대소변 장애 동반. 예방과 관리 방법. 같은 자세 오래 유지하지 않기. 스트레칭 및 가벼운 운동하기. 당 조절 및 영양 균형 관리. 손목, 목, 허리에 무리한 사용 피하기. 구독과 좋아요로 저림증 챙기세요.